제가 요즘 또 아주 재밌게 보는 틱톡, 틱톡 하시는 분이신지 뭐 모르, 대학 연극 하시는 분이 있는데 빵 먹다 살찐 떡이라고, 저랑 우진이가 요즘에 그분 쇼츠를 엄청 많이 봤거든요. 진짜 막 빠져가지고 엄청 봤는데 엄청 봤어요. <laughs> 네. 엄청 봤는데 아까 그 제가 틱톡 찍으려고 보다가 있길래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얼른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신기방기 동방신기 선배님 되게 연극 연기 엄청 잘하시고 요즘 약간 팬 됐어요, 진짜. 먹으신 소감들이 다들 있나요? 빵먹다 살찐떡님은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. 그 유머, 유머 센스, 와, 연기 엄청 잘하세요, 진짜. 진짜 팬 됐어요, 진짜.
私はあなたのまらまら 일본어는 못하지만 그래도 너 꼬시는 데는 상관없어요. 대충 이쯤에서 치명적이게 아. 私はあなたのまらまら 일본어는 못하지만 그래도 너 꼬시는 데는 상관없어요. 대충 이쯤에서 치명적이게 아. 팔로우 해줘요, 우리 애기.